자, 그러면 다음 진도 계속 나가 보겠습니다. 교재는 7페이지입니다. 교재 이제 7페이지에 OX 문제가 있는데, OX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 전에 우리 했던 내용들, 앞 시간에 했던 내용들 간단하게 복습하고 OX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자동차 일반에서 제일 처음 자동차 정의와 분류에 대한 이야기했습니다. 자동차 정의는 간단했었어요. 자동차 관리법, 도로교통법에서 얘기하는 자동차의 정의, 원동기에 의해서 육로, 철길 안 되죠. 철길 아닌 육로를 이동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용구, 혹은 또 거기에 끌려가는 용구 역시 뭐로 본다? 자동차로 보겠다라는 개념이었던 겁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자동차 분류는 크게 이제 얘기했던 자동차 관리법에서 5가지 나눌 수 있다더라. 뭐 우리 승용, 승합, 화물, 특수, 이륜 이렇게 5가지인데 다만 뭐 건설기계까지 자동차로 볼 수 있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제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뭐 자동차를 보지 않는다, 뭐 그런 예외 조항이 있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지금 있는 내용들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펼쳐가면서 여기 이제 뒤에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미리미리 얘기를 혼자서 생각해보고 맞는지 확인하고 생각해보고 맞는지 이렇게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복습을 하시면 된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승용, 승합, 화물, 특수, 이륜. 승용은 뭐야? 10인 이하죠. 10인 이하. 승합은 11인부터. 그 다음에 화물은 운전자를 제외한 나머지 탑승 인원의 총무게가 화물의 무게보다 작아야 된다. 즉 화물의 무게가 더 많아야지만 화물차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었었습니다. 그 외 특수 목적으로 만들어진 뭐 견인차, 구난차 이건 특수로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륜차, 오토바이 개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륜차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각각 경형, 소형, 중형, 대형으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승용에서는 그 나누는 기준이 뭐야? 배기량과 크기였다. 1000cc 미만, 그 다음에 1.6, 2.9, 1600cc, 그 다음에 2000cc, 1600cc 미만, 2000cc 미만, 2000cc 이상 이렇게 나눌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크기는 전장, 전폭, 전고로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전장, 전체 길이가 우리 얼마였었습니까? 3. 빨간색으로 얘기했네요. 3.6m, 길이는 이하라고 하는 표현을 썼죠. 그리고 1.6m 이하 폭이니까 더하기 이제 요거 두 개 더해서 요게 나와야 되니까 빼도 상관없겠죠. 2.0m 이하.
이거는 이제 외형의 크기로 나눌 수 있었다라는 부분인 거였습니다. 그리고 앞에 초소형이 뭐 1.5m가 있었다라는 부분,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겠다라고 했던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길이에 대해서 이게 이제 경형으로 분류할 수 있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1.1 더했죠. 4.7이죠. 4.7m 이하. 그래서 0.1 더했죠. 1.7m 이하. 그 다음에 높이는 그대로 2m로 왔었죠. 2m 이하. 자, 전장, 전폭, 전고 요렇게 이하로 되었을 때를 우리 소형이라고 하죠. 자, 이것 중에 하나라도 넘으면 뭐다? 중형. 다 넘으면 뭐다? 대형 승용 자동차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배기량 기준, 크기 기준, 차량 크기 기준으로 구분할 수 있었어야 됩니다. 자, 승차 정원, 승합은 승차 정원으로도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일단 뭐 소형이 11인부터 어떻게 15까지 포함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소형으로 나눌 수 있고 16인부터 36인승이니까 36인승 이상이니까 여기까지가 35까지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인원수로도 나눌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크기로도 나눌 수 있는데, 아, 크기 개수 <laughs> 똑같았다. 단 대형이 9m, 9m 이제 넘어야 된다라는 부분, 그죠? 9m 넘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조금 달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화물이 있는데 화물은 이제 적재량으로 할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1톤, 1톤 트럭 이렇게 했던 1톤을 기준으로 어떻게 소형 화물 자동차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톤이죠. 5톤을 기준으로 포함하지 않는 아래쪽이 중형이고 이거 포함해서 위쪽이 대형 화물 자동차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총 중량으로 봤을 땐 3.5톤이고 여기 이 자리에 나와야 되는 게 10톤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기준으로 뭐 소형, 그 다음에 중형, 대형 이렇게 나눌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었었습니다. 특수도 마찬가지죠. 특수도 총 중량으로 나눌 수 있다. 이게 화물 자동차, 즉 화물 자동차의 총중량과 특수의 총중량이 같았다. 이런 개념으로 정리를 해두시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 겁니다. 경형은 뭐 다 동일하게 같았으니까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고요. 자, 이류는 뭐 일단 이류는 배기량, 그죠? 배기량, 정격, 출력, 그다음에 적재량 이렇게 나눌 수 있다고 했는데 이거는 시험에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환산할 때 우리 뒤에 1마력이 얼마다, 0.736kW다라고 하는 이 단위 환산하는 비율 정도는 알아두셨으면 좋겠다. 뒤에 또 사용이 될 것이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였었습니다. 뭐 배기량이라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배기량의 단위는 뭐야? cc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이 cc는 호프집 500cc 잔 크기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고, 기본적으로 어떻게 4기통으로 이루어져서 500cc가 4개 있으면 2000cc 4기통 엔진이 된다. 뭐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 cc는 정확하게 각설탕 크기 하나, 뭐 1 세제곱 센티미터와 같다. 1cc는 이 부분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다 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뭐 하는 건데, 이게 파이 r의 제곱이 원의 단면적, 거기에 행정을 곱하면은 어떻게 된다? 이게 전체 이 한 기통의 배기량이 된다라는 부분이었고, 이 배기량을 뭐라고 한다? 행정 체적, 즉 위아래에서 움직이는 길이만큼의 만들어진 체적이기 때문에 이걸 행정 체적이라고 이야기한댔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정리를 해 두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었다? 압축비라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압축비는 압축하지 않았을 때 전체 체적, 실린더 체적 나누기 뭐야? 압축을 했을 때의 체적, 연소실 체적으로 구할 수 있다라고 했던 부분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다시 1 플러스 외우셔도 된댔어요. 연소실 체적분의 뭐 행정 체적으로 쓸 수 있는데, 얘가 어떻게 나왔는데, 실린더 체적은 뭐 더하기 뭐? 연소실 체적 더하기 뭐 행정 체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부분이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행정 체적이 뭐야? 배기량이기 때문에 뭐하고 뭐가 주어져도 여기 있는 직경이나 반지름 혹은 이렇게 행정이 주어져 있더라도 이렇게 행정 체적을 구해서 요식에 대입시켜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변별력 문제도 풀 수 있어야 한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거기까지 얘기했죠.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가볍게 보시기 좋은 게 뭐다? 승용 화물 나누는 기준. 요거는 그냥 가볍게 이런 기준이 있다라는 정도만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된다라고 했던 부분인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지난 시간 했던 내용들 간단하게 복습을 해 보았고요.